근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누구 나올 것 같아?
마크.
마크 나도 니 안 줄 거야.
여기 있다.
제노다, 제노! 나한테 제노 왔다. 이게 관건이란 말이지. 근데 아, 이것도 있다. 서클 런진이?
우와. 역시 런진잡이.
야, 진짜 런진잡이야.
와, 진짜 런진잡이다.
야, 이거 그거잖아. 인절미준이잖아.
아, 유명한 거야?
어. 개쩌는데? 개쩌는데? 제노잼, 제노다 이거.
제노잼이라고 돼 있어?
<laughs> 나도 뭔가 했는데 제노네.
아, 사진 찍을 수 이거 빌려. 아니, 지금도 소리나.
아니, 애가 <laughs> 테이프 속에.
우와.
아, 이거 진짜 귀여워. 내가 이거 귀여워가지고 내가 제노랑 <laughs> 교환했다 내가. 제노도 귀엽긴 한데 이게 너무 귀여워.
잔뜩 테이프 속에 갇혀버린 그.
아, 귀여워!
헐, 야, 진짜 이거 언제 때야? 개 귀엽다.
이거 마지막 첫사랑 때. <laughs> 4년 전. 아, 귀여워.
귀여워.
아니, 너무 다 잘 꾸몄어. 근데 이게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그니까.
이거 내가 훔치려고.
난 이거. 나 이거 진짜.
아니, 이거를 내가 진짜 열심히 꾸몄어.
이거 진짜 이쁘다.
애들 두 개 만들 때 나 혼자 이거 만들고 있었어.
진짜 잘 만들었다.
도영 소환술. 도영아, 내게 와줘서 고맙다.
까보겠습니다.
근데 왜 드림 나올 것 같지?
진짜? 근데 나 드림 다 좋아해.
그니까.
근데 사실 다 좋아. 엄청 두껍다.
아닌가?
아, 이거 그림애기, 그림애기.
아, 이거 그림애기 있다. 그림애기.
뭐야?
이것도 랜덤이야.
윈윈이다!
윈윈이다.
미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와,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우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아, 여기 지금 현재 심경은?
Finally.
도끼도끼 쿵쿵! 아, 어떡해, 너무 떨려.
와, 미쳤다리 진짜로.
우와.
로또 하면 시점 바꾸는 것도 있었는데 에서 꺼내야 된다. 어, 맞아. 그러니까.
이거 쓰자, 이제. 아, 맞다, 어려웠어.
빰빠밤 빰 빰빠밤.
빠바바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이것도 짱.
아, 귀엽다. 좋아 좋아.
어이없어. 토끼 없나?
토끼는 없는 것 같아. 모조도 있어.
응.
주황색이랑 그리고 이거 두 개로 주세요.
어. 코코.
응? 이런 건 어디서 팔지?
네이버 스토어에서.
나도
나도 찍으려고 하면은 교수 안 놔주던데. 저거였나?
선물이야.
Happy birthday to you. 또 생일 선물도 있다고요?
어머, 이것도 토끼야!
일단 그거는 카 담고 다니라고 스티커도 같이 있고 스티커도 같이 왔어.
아, 뭐.
이거 꾸미기야.
그럼 여기다 하면 돼? 그럼 이제 이렇게 하고 이건 두 개밖에 없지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그 애들이 다치지 않을 거야.
튼튼해.
어, 어, 걔가 메인 선물이야.
그 선물이야?
얼굴은 안 보이지만.
아, 그러면. 유유.
아, 미안.
<laughs> 이렇게라도 오면.
아닌가?
근데 이거 생각보다 더 폴라로이드 같다. 쟤 너무.
아까 나랑 괜찮아.
오늘 잔이도 있네?
제노 빼먹은 거야?
어? <laughs> 이것은 제. 아, 귀여워.
아니, 이거 왜
뭐야?
아, 귀여우니까.
넣어 있는 거야?
<laughs> 귀엽지? 그냥 넣었어. 귀여워서.
귀여워. 여기 이렇게.
우리 아들 사진도 또 이렇게 넣어줘야지.
이렇게. 아니야? 그, 이거?
맞아.
도영이 거.
도영이 손민수.
하트야, 나와. 감동받은 하트.
야, 화도 진짜 조그매. 야, 진짜 귀엽다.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귀엽다, 귀엽다.
핫도가 참지 못하고 나왔어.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안 나죠? 아, 저기요. 아, 나.
다리.
웃겨.
좋은데, 옷이.
이거 되게 얇다.
이렇게. 갑자기 아려? 어?
아, 생선 같아.
그치? 이거 좋아.
보자, 보자.
그냥 생일 축하하면.
완전 뷰티풀 아니야? 진짜 귀엽다.
근데 이게 갈라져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다시 얘들아, 고마워.
예진이 고마워.
둘이 생각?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애들도 고맙대.
아, 뭔가 했네.
언니 되게 행복해 보여.
실제로 행복했으니까.
대박.
이렇게 누르면 켜진 상태인 거야. 그러면
네네.
컬러도 뽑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그럼 여기 수정하고 싶은 게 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거든? 수정한 거 있어?
오, 대박. 아니요, 아니요.
약간 좀 밝게 나오니까 밝기만 조금 낮추고 누르면 이전 중 이렇게 올라가거든.
좀. 오.
그러면
와, 진짜 폴라로이드네?
어, 진짜 콜라.
선물 나와.
컬러가 나왔어. 이제 기다려야 돼.
대박.
이거 흔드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그냥 냅두면 돼?
<laughs> 원래 우리 이거 무조건 흔들어야 되잖아.
지성아 가라.
이게 올라갔어. 오, 슬슬 나오고 있어.
나타나고 있는 철로.
아, 가로로 뽑을 거야. 이거 돌려서 가로로.
이렇게?
뭐 이거 할 게 있을까? 나 올렸어.
가보겠습니다. 마크야 가라.
<laughs> 특수효과 장렬.
곧 봐.
곧 보게, 이거야. 리팩 때.
정말 고마워. 내가 집 가서 열심히 사진 하는데?
그냥 가만히 안 있으면 돼.
근데 쭈루룩 이렇게 돌릴 거야, 너. 자르게.
그래도 나왔어.
부북 부북 부북. 오, 이건 뭐예요?
그냥 까면 돼. 아, 나 근데 이거 시킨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크로스 옆에. 그럼 무슨 말 하는데?
아니 왜냐면 여기다 배경음악 깔면 되잖아.
아, 이거 그거, 아, 이거 그거다.
뭐야, 이거 다 수첩이 아니네?
이거 아, 엽서야?
포토북이네. 야, 근데 이렇게 두껍구나.
근데 너 뭔 산지도 모르는 거야?
두껍구나. 아니, 기억이 너무 예전에 결제해서 기억이 안 나.
얘는 뭐야 근데? NCT 뭐야?
이거 완전 그거 같아.
드림.
NCT 드림
고등학교 마크.
드림, 드림.
Neo Culture Technology. 아, 야, 너 NCT 뜻이 뭔지 알아?
뉴트럴.
내가 방금 말했잖아.
<laughs> 플레이드.
Neo Culture Technology 줄임말.
아니, 뭔가 자기 스타일이라는 게 있잖아.
얘들 다 잘생겼네 진짜. 인물이 좋다.
쉿, 쉿.
야, 이거 11,000원이래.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이거
아! 아, 맞아,
이거는 저거는.
왜 이렇게 비싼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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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요즘 왜 이렇게 비싼가?
포카 들어있어, 포카.
아 진짜?
얘들아, 얘들아?
얘 누구야?
얘 지성이잖아, 얘들아.
아.
얘들아.
이거 다 열어봐도 돼?
슈로롱.
오.
11,000원이네 진짜. 저건 얼마야 저거는?
오, 이거 10,000원.
조용히 해, 가격짜리 중요하잖아. 애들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중요해 중요해. 어.
두근두근 기운 충전.
글씨 얘가 쓴 거야?
와 진짜 이거 뭐야?
잘
조용히 안 해?
이거 귀엽다.
썼다.
기운 충전. 너무너무 귀여워.
이거 어디다 붙일 거야?
<laughs> 거짓말하지 마.
아까워가지고.
아, 당연히 안 붙이지?
아까워. 못 붙이지.
뭔가 느낌이.
얘가 지성이잖아.
아, 지성이.
몰라봐서 지성.
아.
야, 이거 4월 18일 주문했는데 이제 온 거야?
그니까. 그니까 내가 까먹을만 하지?
야, 너무한 거야. 이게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그니까. 근데 시킨 예쁘다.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띵.
웨딩 앨범도 약간 이렇게 두껍게.
아닌 것 같아. 웨딩 안 해봐서 모르겠다.